안녕하십니까? 랜드카 TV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주초에 꾼 저의 꿈 두 가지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꿈 내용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제가 맨 처음에 꾸었던 첫 번째 꿈 내용이 굉장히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공포스러울 수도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심신이 미약하신 분들이나 노약자 그리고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본 영상의 내용을 시청하지 마시고 그냥 요번 한 번만 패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 주초에 꾸었던 두 번째 꿈 내용은 따로 제작을 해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이후에 제작되어지는 두 번째 방송분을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나는 심장이 강하니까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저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조금 놀라셨죠? 이 장면은 제가 꿈에서 보았던 장면을 그대로 재현해서 그려본 것입니다. 황토 흙이 묻은 해골이 땅에서 등 부분부터 서서히 올라오면서 흙 속에서 나와서 허공에 떠 있습니다. 뒤집혀져서 엎드려진 상태로 나오는 모습인데요. 등판부터 흙 속에서 출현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오는데 보니까 얼굴 전체가 다 입이에요. 입. 해골이 전체가 다 입인데 아주 크게 벌리고 있고요. 그 입에 달린 이빨이 마치 톱날처럼 굉장히 날카롭고 뾰족했습니다. 이러한 모양이 마치 외계인 같기도 하고요. 에어리언 외계인 같기도 하고요. 머리 부분이 정확하게 사람 머리 같지가 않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 눈도 없고 코도 없고 귀도 없고요. 턱이 굉장히 이렇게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이렇게 입을 쫙 벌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입만 있어요. 입만. 그러한 이렇게 옆모습으로 엎드리고 있는 모습이 보였고요. 이러한 이상한 해골 유해 같은 것들이 9구 정도가 나와요. 흙 속에서. 이 해골들이 뭐냐면은 일제시대 때 어떤 일본 사람이 독립운동을 하는 한국인들을, 독립운동가들을 다 잡아다가 마루타 생체 실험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실험을 해서 머리가 이렇게 된 상태로 죽은 것 같아요. 허공에 살짝 낮게 뜨듯이 천천히 올라왔고요. 어쨌든 이러한 모습을 제가 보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숫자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로또 1050회차 2023년도 1월 8일 일요일 이번 주 첫 번째 꾼 꿈이고요. 황토 흙이 잔뜩 묻어있는 해골이죠. 황토는 백학수로 3번, 새하얀 수로는 20번, 흙은 백학수로 35번, 새하얀 수로는 20번입니다. 해골은 백학수로 37번, 44번, 새하얀 수로는 11번입니다. 입을 아주 크게 벌리고 있었죠. 입은 1급수입니다. 이빨이 아주 뾰족해 보였습니다. 이빨은 2번과 39번. 그러한 흙이 묻어있는 해골인데 뒤집혀서 등판부터 흙 속에서 나왔습니다. 등판은 14번. 시신이 9구 정도입니다. 이 해골 숫자를 구복수로 계산한 숫자들을 가로 안에 갈색으로 써보았는데요. 19번과 45번 정도 되겠습니다. 혹은 국구수라고 네이버 백학카페의 빠삐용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그 해골들은 일제시대 때 어떤 일본인이 독립운동가 한국인들을 잡아다가 마루타 생체 실험을 한 것 같다고 꿈에서 그렇게 인식을 했었습니다. 일제시대에는 일본 숫자를 찾아봤더니 1번과 17번이었습니다. 또 이렇게 된 사람들이 한국인들이죠. 독립운동했던 한국인 숫자는 백학어플로 찾아보니까 4번이었습니다. 그리고 마루타 생체 실험을 했죠. 생체 실험은 일단 실험은 백학수로 1번, 생체 실험은 새하얀 수로 27번입니다. 머리가 사람 머리가 아니죠. 그래서 머리 숫자인 9번과 12번 약세일 것 같고요. 그리고 에어리언, 외계인 같다는 느낌도 좀 들죠. 외계인은 백학수로는 30번, 새하얀 수로는 22번입니다. 눈이 없어요. 눈 있어야 할 그 해골의 그 자리에 눈이 없죠. 눈은 20번과 23번 약세일 것 같고요. 코도 없습니다. 코 3번, 4번, 7번, 20번 약세일 것 같고요. 귀도 없어요. 귀 3번, 8번, 20번 약세일 것 같습니다. 길게 튀어나온 커다란 턱과 입만으로 되어져 있는 얼굴 머리인데 그 입도 엄청 크게 벌리고 있어요. 땅을 향해서 벌리고 있습니다. 턱은 24번, 입은 1끝수입니다. 저절로 땅에서 솟아나서 허공에 낮게 떠 있었습니다. 허공은 45번, 떠 있는 것은 36번입니다. 또 다닥다닥하게 붙은 날카롭고 톱니 같은 이빨이었죠. 일단 다닥다닥 붙은 치아를 찾아봤더니 단번대 2수 이상 출현할 가능성이 있고 단번대 강세이고 또 송곳니 모양이죠. 뾰족하게. 송곳니는 1번 가로줄에서 출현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골들을 실험해서 만든 범인이 저한테 이 해골 유해들을 수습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무서운데 해골 하나를 만지다가 해골의 날카로운 이빨에 손이 찔려서 제가 너무 아파했습니다. 꿈에서. 근데 꿈에서 아픈 사람은 약세인 거 아시죠? 자, 범인 25번이고요. 또 저의 숫자 2번, 28번, 43번 약세입니다. 공포심, 무서워하는 것은 17번, 19번, 29번입니다. 해골의 날카로운 이빨에 다친 거죠. 이빨 2번, 39번. 다친 곳은 손입니다. 손, 손가락 전부 다 여기다가 숫자로 보면은 3번, 20번, 21번, 9번 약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 저 말고도 3명, 그러니까 저까지 합치면 총 4명이죠. 4명이 팀으로 이 유해를 발굴을 해서 수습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일하다 1번. 그때 그러고 있는데 죽은 해골들의 영혼 같기도 하고 유령 같기도 한 그런 존재들이 동굴 안에 들어옵니다. 이 발굴 현장이 동굴 속이었던 것 같아요. 자, 영혼은 12번, 45번이고요. 유령은 6번, 44번, 45번입니다. 동굴은 백학수로 18번, 그리고 영끝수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유령들이 들어올 때에 저의 어깨를 툭 쳐서 밀쳐요. 어깨 16번. 16번, 일단 저는 약세일 것 같지만 그래도 혹시나 해서 그냥, 약세 표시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어떤 아줌마 유령을 제가 아는 척을 하면서 그 아줌마 유령의 손을 잡고 악수하고 인사까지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혹시 홍씨 조상님 아니신가요? 우리 엄마도 홍씨인데 라고 말을 합니다.
아줌마 유령이죠. 아줌마는 10번과 31번입니다. 악수하다, 악수는 3번과 15번. 그리고 인사도 해요. 인사 15번. 인사를 먼저 하는 사람이 약세입니다. 예, 제 숫자 약세가 되겠지요. 2번, 28번, 43번. 그리고 홍씨 조상님 아니냐고 물어보죠. 홍씨가 나오면 20번대의 숫자가 나올 확률이 있다고 합니다. 조상님 숫자는 31번. 그리고 우리 엄마 숫자는 2번, 24번, 25번, 1번, 3번, 12번, 17번인데요. 정황상 저의 개인적인 프로필 숫자가 약세이기 때문에 그 숫자에 해당하는 2번은 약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엄마도 똑같은 홍씨다. 뭐가 무엇이 똑같다. 뭐 닮았다. 또 홍씨, 홍씨 계속 반복을 하죠. 이렇게 반복을 하거나 이런 뉘앙스를 주면은 동급수가 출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제가 말을 했죠. 말하다 3번, 31번, 33번입니다. 다음 장면입니다. 그 해골 유해들을 제가 어떻게 수습을 했냐면은 고무 같은 긴 천으로 둘둘 말아서 네모나기도 하고 세로로 직사각형으로 길게 두 겹으로 싸서 베개같이 만듭니다. 재질은 비닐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흰색 바탕에 파란색의 줄무늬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모나타는 그 형상은 사크수입니다. 세로는 6번, 베개 6번, 비닐 12번, 22번, 흰색은 2번, 7번, 38번, 파란색은 옥끝수입니다. 제가 그렇게 시체 그 해골 유해들을 수습을 하고 있는 중에 옛날에 제가 알던 여자 단장님이 저한테 옵니다. 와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일을 하는데 인센티브 돈을 받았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요 라고 대답하니까 그럴 줄 알았다면서 저만 못 받은 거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랜드캇만 못 받은 거라고. 어쩌면 좋냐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웃어보려고 웃으려고 얼굴에 미소를 지어보려고 하는데 웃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옛날에 알던 사람이죠. 옛날 숫자는 24번 혹은 2월수입니다. 그런 여자 단장이 왔죠. 알던 여자예요. 모르는 여자 아니고 아는 여자는 36번. 그리고 저한테 이렇게 말하죠. 일을 하는데 인센티브 돈을 받았냐라고 물어보죠. 1은 1번으로 해석하겠습니다. 그리고 돈은 백학어플에 나와 있는 돈 숫자로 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영끝수 4번, 9번인데 이 숫자들이 약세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돈을 안 받았다고 아니요 라고 대답을 했죠. 그래서 영끝수 4번, 9번이 약세일 것 같은데요. 그런데 저만 못 받은 거래요. 랜드캇만 못 받은 거다. 그러면 제가 소외를 당한 거죠. 예, 저만 못 가진 거니까 못 가진 사람 약세겠죠. 2번, 28번, 43번 약세. 그리고 제가 웃어보려고 하는데 웃을 수가 없는 거예요. 꿈에서. 예, 웃음 숫자, 웃는 꿈 숫자는 10번, 25번, 34번인데 이 숫자들이 약세가 될 것 같기도 하지만 자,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제가 지금 제외수잖아요. 예, 꿈꾼 사람이 제외수가 될 경우 과연 이 숫자들이 약세일 것이냐. 랜드캇 자체가 제외수가 돼버렸기 때문에 당번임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싶어도 못 가지는 상황, 예, 돈 같은 경우 혹은 웃고 싶어도 못 웃는 상황, 이런 게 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 돈 숫자나 웃는다라는 숫자가 당번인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죠. 이런 경우는 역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반반의 확률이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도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이렇게 나오면 전부 다 약세로 봐야겠지요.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면인데요. 좀 놀라셨죠? 좀 잔인하기도 하고 기괴하기도 하고 저의 딸의 머리를 하고 있는 그런 거미 로봇 같기도 한 이상한 그런 모습인데요. 머리만 딸이에요. 머리만 저희 딸이고 머리 밑에 목 부분부터 없습니다. 몸이 다 없고요. 그리고 거미 같은 느낌의 로봇의 다리 같은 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제가 백학카페에 올릴 때 그냥 거미 다리로 올렸는데요. 제가 꿈에서 보았던 장면을 그대로 재현을 해서 그리면서 다시 이 부분이 자세하게 떠올랐습니다. 꿈에서 봤던 장면들이. 그래서 그냥 거미가 아니고 로봇 같은 느낌의 그런 로봇 거미 다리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딸이 이쁘다고 우리 딸을 납치를 합니다. 제가 딸을 납치하니까 딸이 에? 하고 반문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75%의 나머지라고 합니다. 숫자로 보겠습니다.
저의 딸의 다리가 이상합니다. 딸의 얼굴에 몸이 없고 거미 로봇 다리 같은 게 붙어 있습니다. 자, 딸의 숫자, 저의 딸의 숫자 5번, 6번, 7번, 12번, 25번이 저의 딸의 프로필 숫자입니다. 그런데 다리가 이상한 거죠. 딸의 다리가. 다리는 26번으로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꿈을 꿀 당시에 26번을 염두에 두고 있어서 이런 꿈이 들어온 것 같기도 합니다. 딸의 얼굴에 몸이 없고, 자, 딸의 얼굴 39번, 18번으로 보겠습니다. 몸이 없죠. 몸이 없는 것을 40번 약세로 보겠습니다. 거미형 로봇이죠. 거미 같은 로봇. 거미는 백학수로 22번, 새하얀 수로는 8번입니다. 로봇은 6번입니다. 다리는 새하얀 수로는 11번, 백학수로는 26번입니다. 제가 딸을 이쁘다고 납치를 합니다. 납치 6번. 저의 딸 숫자랑 계속 중복이 되죠. 로봇 6번에. 딸이 예 하고 반문을 하죠. 약간의 놀람이죠. 놀람 18번에 말하다 3번, 31번, 33번. 그리고 제가 75%의 나머지라고 말을 하죠. 100%에서 75%를 빼면 25가 남죠. 그래서 25번이라고 네이버 백학카페의 빠삐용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빠삐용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제가 꾼 첫 번째 꿈 내용이었습니다. 곧 이어서 두 번째 꾼 꿈 내용도 제작을 해서 따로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랜드카TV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